스스로 멈추기 힘들 땐 가까운 곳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정명복 씨는 동네 보건소에 있는 대사증후군 관리센터를 찾았다. 늘어나는 몸무게에 제동을 걸기 위한 특단의 조치였다.
제가 한 십 년 동안 꾸준히 일, 이 킬로그램씩 계속 늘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지금 상태는 출산 그때 아기 임신했을 때 출산 전 몸무게를 찍고 있죠. 이십 킬로그램가 쪘어요. 칠십사가 넘었어요. 당뇨 전 단계라는 사실도 잘 몰랐어요.
서울 각지역 보건소에선 누구나 대사질환 관련 검사를 받을 수 있다. 결과에 따라 간단한 의료 상담과 영양 상담, 운동 상담이 이루어진다. 이 과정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생활 습관을 개선해 나가야 한다. 건강에 있어선 누구도 예외는 없다. 혼자 힘이든 의학적 치료든 만병의 근원, 비만으로부터 탈출하려면 바로 지금 다이어트를 시작해야 한다.
아무래도 내려오는 골반보다는 이제 처음에는 조금 많은 세트 수를 가져가기 어려우니까 한 두 세트 정도.
스스로 지키는 건강 신호 대사증후군 오락프로젝트 예!